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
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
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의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 나는 우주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내 안의 빛은 점점 더 밝게 빛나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넘어 사랑의 에너지로 살아간다. 나는 지구 상승을 돕는 빛의 전사이다. 모든 변화는 나에게 축복과 기회를 가져온다. 나는 새 지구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내 안에 신성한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다. 나는 사랑과 평화로 세상을 밝히는 존재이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비상합니다. 나는 내 안에 창조적 에너지를 신뢰한다. 나는 새 차원의 빛으로 도약하고 있다. 우주는 나를 지지하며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다. 내 마음의 사랑이 지구를 치유한다. 나는 아시타와 빛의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기적의 흐름과 하나가 된다.